장미를 따서 방금 말려가지고 생기가 살짝 남아있는, 진짜 손이 자주 가요.
Approach this with focus, baby. You can manifest what you really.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흔하지 않은 장밋빛의 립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로즈 계열의 mlbb 립들은 비교적 유행도 잘 안 타고 톤도 잘 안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되게 자주 바르고 또 되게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많은 컬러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그런가 조금 로즈 립들은 비슷비슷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가져온 제품은 그 중에서도 한 끗 차이로 되게 오묘한 컬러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매트립도 있고 촉촉립도 있어서 매트파, 촉촉파 이렇게 취향껏 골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립은 바로 퓌의 언네임드 A입니다. 코덕이라면 알고 계시겠지만 퓌에서는 언네임드 에이비씨라고 해서 이렇게 매 컬렉션별로 미니어처가 증정이 되고 있어요. 증정품으로 나간 미니어처가 반응이 좋으면 본품으로 출시되는 그런 퓌만의 특별한 방식이 있어요. 언네임드 A처럼 이렇게 미니어처가 본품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보통 증정품이라고 하면 되게 재고가 남는 걸 주거나 아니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컬러 와서 이렇게 처박아두거나 이럴 때가 많은데, 이렇게 퓌에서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 증정품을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mlbb 계열로 항상 출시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미니어처가 본품으로 출시되었을 때 가장 인기가 좋은 게 이 언네임드 시리즈라고 합니다. 그럼 먼저 벨벳 제형인 퓌 틴트 스웨이드 칠 호 언네임드 A를 발라볼게요. 이 제품은 제가 유튜브 첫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는 이 같은 라인인데 이 색깔은 아니고 팔 호의 모닝글로우라는 컬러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때는 봄웜이 주제여서 이 언네임드 A를 소개를 해드리진 못했는데, 사실 제가 이 라인에서 제일 좋아하는 컬러가 바로 이 언네임드 A 컬러거든요. 처음에 이거를 미니어처로 받았을 때 도대체 이게 왜 본품이 아니고 증정용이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제일 본품보다 더 좋아했던 게 언네임드 A 컬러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본품으로 출시가 되어서 지금까지도 되게 잘 쓰는 mlbb 컬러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는 봄웜뿐만 아니라 가을 웜톤이나 여름 쿨톤도 호환이 가능한 컬러입니다. 지금 이렇게 발리는 느낌을 보면 되게 부드럽고 각질 부각 없이 매끈하게 발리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 제품을 발랐을 때 이렇게 맑게 퍼트려지는 컬러가 좋아서 그라데이션 풀 립으로 발랐는데 엄청나게 그 바르고 난 후에 입술 표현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텁텁하지 않게 되게 맑게 퍼트려져서 이렇게 연하게 발랐을 때 컬러도 진짜 독보적으로 예쁜 것 같습니다. 장미를 따서 방금 말려가지고 생기가 살짝 남아있는 그런 말린 장미 컬러예요. 이 컬러는 이렇게 손목에서 봤을 때도 예쁜데 입술에 발랐을 때 그런 본연의 입술 색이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더 예쁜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이런 보송한 제형감, 마무리감도 너무 입술이 편하고 예쁘고 매트파라면 꼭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퓌 틴트 글래스 삼 호 언네임드 B입니다. 이 틴트 글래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촉촉한 립 중에서 정말 역대급으로 맑은 제품이라 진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보통 제가 가지고 있는 촉촉 립들은 조금 발색이 너무 진해서 좀 너무 과즙과즙한 느낌이거나 아니면 조금 탁기가 도는 제품이 있거나 이랬는데 저는 되게 투명하고 맑고 촉촉한 그런 립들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딱 그런 제품이에요. 되게 세상 투명하고 여리여리한 그런 촉촉 립입니다. 그럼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 향도 엄청 좋아요. 과일 향 나요. 좀 날이 더워지면서 조금 투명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이 제품이 그런 투명한 메이크업 느낌을 되게 잘 살려줄 수 있는 글래스 틴트예요. 이 광이 되게 인위적으로 부담스러운 광이 아니라 본연의 입술처럼 그런 촉촉한 느낌이 잘 살아있는 제품이라서 자연스럽게 누구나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가장 좋았던 게 바로 이 언네임드 B 컬러거든요. 약간 물먹립의 정석? 이거는 되게 청순한 플러스 분위기 있는 그런 컬러라서 되게 여태껏 못 봤던 컬러? 이렇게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주면 조금 더 생기 있고 레드 한 방울 들어간 그런 로즈 컬러예요. 그래서 이런 컬러는 정말 퓌에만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틴트 스웨이드랑 마찬가지로 되게 맑게 레이어링이 된 제품이에요. 원래 촉촉립 사용하다 보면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때 더 탁해지거나 너무 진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요거는 그런 성분을 되게 최소화해가지고 탁해지는 증상이 없이 계속 맑은 제품이에요. 여러 번 레이어링해도 맑게 쌓이는 제품입니다. 글로시하다 보니까 입술을 통통하게 연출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글로시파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증정품으로 출시된 언네임드 C입니다. 이거는 틴트가 아니라 이런 립스틱이에요. 틴트는 잘 안 쓰시고 립스틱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렇게 립스틱 타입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이 제품도 제가 진짜 바르자마자 아 이거 진짜 빨리 본품 나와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한 제품이에요. 그럼 한번 발라볼게요.
앞선 그 에이비 컬러는 조금 더 로즈 핑크 컬러이고 이 언네임드 C는 이 로즈 컬러에다가 핑크 코랄 몇 방울 떨어뜨린 듯한 컬러입니다. 방금 따낸 베이비 로즈 같은 컬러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생기가 있는 느낌? 이 립스틱은 그런 텁텁하고 두껍게 발리는 그런 립스틱이 아니라 되게 립밤처럼 부드럽게 발리는 립스틱이에요. 그래서 이거 발랐을 때는 되게 부드럽게 발리면서 되게 사르르르 발려요. 이 입술에 남아있던 각질들을 조금 녹이듯이 잠재워줘서 막 발라도 예쁘게 표현되는 제품이라서 진짜 손이 자주 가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이것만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바르면 살짝 이렇게 온열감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조금 더 입술을 통통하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건 완전 물광도 아니고 매트한 제품도 아니라서 자연스럽고 시어한 제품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러면은 언네임드 에이비씨 이렇게 제형이랑 컬러감을 한번 비교해보세요. 같은 mlbb 립이라도 되게 다른 매력이 돋보이지 않나요? mlbb 립도 컬러와 제형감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요. 취향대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지금 퓌에서는 전 품목 무료 배송 이벤트를 하고 있고 또 퓌 틴트 글래스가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퓌 틴트 글래스를 구매하면 이 언네임드 C가 미니어처로 증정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요것까지 하나 더 받을 수 있어요. 립을 두 개나 가질 수 있고 요게 양이 요 정도 돼서 다음 본품 나올 때까지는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렇게 언네임드 에이비씨 보여드렸는데요. 좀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 다음에 또 언네임드가 또 나올 거 아니에요? 언네임드 D, E, F, G, P가 출시될 때마다 항상 제 최애는 언네임드였던 것 같아요. 정말. 얼른 빨리 C도 빨리빨리 본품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빨리빨리. 오늘 보신 장미 컬러들 중에서도 마음에 드시는 장미 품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